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베놈 마스크를 만들었습니다. 이제 이걸 뺄게요. 자, 베놈 마스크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구십사 마스크를 만들었습니다. 여기 구멍을 뚫어가지고요. 좀 보게 만들었고요. 뭐 그런 물질이 없, 저는 그런 재료가 없었습니다. 여기 보이게 하는 재료가. 눈은, 눈이랑 이빨들은 종이컵 잘라서 만들었고요. 이거 턱은 보시면 좀 충격적이겠지만, 충격적, 정말 충격적이지는 아니지만, 턱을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아니, 이거 완전 코믹스의 블랙 스파이더맨 아닙니까? 아, 그러고 보니까 베놈이랑 블랙 스파이더맨 다 되기도 하네. <laughs> 아무튼 이거 만든 이유는요, 음, 이번에 베놈 Let There Be Carnage가 개봉해서입니다. 그리고요, 아무튼, 음, 아무튼, 음, 블랙 스파이더맨, 노웨이 홈 스파이더맨 뭔가 좀 비슷하지 않은가요? <laughs> 아무튼 다시 리뷰로 돌아가서요. 아무튼 이거는 자석으로 이렇게 해놨는데요. 안에 자석을 이렇게 붙였고요. 앞에는 자석이 안타깝게도 없습니다. 당연히 없어야죠. 그냥 어차피 그냥 여기에 이렇게 이 여기도 자석이 없어요. 아무튼 여기 이렇게 되고요. 이렇게 되죠. 그리고서 여기 자석으로 이렇게 해주면 돼요. 뭐 아무튼 자, 턱을 뺐다 꼈다 뺐다 꼈다 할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뭔가 좀 음, 외국 유튜브 채널 숀스크래프트에서는 음, 턱이 움직이게 해놨는데요. 그건 좀 만들기 막 포일을 엄청 많이 쓰고 막, 막 에폭시도 써서 에폭시 같은 어떤 에폭시라는 어떤 오 분 에폭시라는 어떤 풀을 쓰는데요. 저는 그 풀이 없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어떤가요? 멋있나요? 아무튼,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.